당신의 혈당을 위협하는 음식 다섯 가지. 첫 번째, 정제된 탄수화물. 백미, 흰빵, 페스트리 등 정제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는 주범입니다. 섬유질이 부족해 혈당 조절에 나쁜 영향을 줍니다. 두 번째, 설탕이 많이 첨가된 음료. 과일 주스, 소다, 설탕으로 된 음료, 설탕이 첨가된 음료는 순식간에 혈당을 치솟게 합니다. 건강한 대안으로 물이나 무가당 차를 선택해보세요. 세 번째, 프라이드 푸드. 프렌치 프라이와 튀긴 치킨, 고지방의 프라이드 푸드는 혈당 조절뿐만 아니라 체중 관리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. 네 번째, 가공육. 소시지, 베이컨, 햄, 가공육에는 혈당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첨가물과 보존료가 들어있습니다. 다섯 번째, 고당분 간식과 디저트. 케이크, 쿠키, 달콤한 시리얼 등 고당분 간식과 디저트는 혈당 조절의 적입니다. 건강한 간식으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. 혈당 조절은 건강한 식단에서 시작됩니다. 아예 안 먹을 수는 없지만 가급적이면 피하고 드실 때는 소량만 드시는 게 어떨까요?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